원래대로 하셨다가 이제 올라와 보세요. 시작. 에이 원, 발이 돌아가지 않게. 예, 계속 조여주세요. 에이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오케이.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그렇지. 식스, 세븐, 오케이. 안녕하세요. 자, 마름모코어 스트레칭 권영미입니다. 자, 오늘은 아, 무릎이 아프신 분들을 위해서 어, 조금 개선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 해요. 음, 저를 많이 찾아오시는 분들의 연령대가 아, 사십에서 오십, 또 뭐 그 이상 이렇게 찾아오세요. 어, 젊었을 때는 불편한 것을 모르고 있다가 많이 불편해지면, 많이 아파 보면 아, 어떻게 해야지 이제 몸을 건강하게 되찾을 수 있을까 고민을 하시고 찾아오는 경우가 있는데, 음, 대부분 찾아오시는 분들의 특징이 무릎이 아프다 또는 어, 무릎이 오자다리다, 아, 이러한 경험들을 저에게 많이 얘기를 하세요. 그래서 이런 분들이 과연 어, 중년 이후에도 어, 오자다리를 일자다리로 또 만들 수 있을까? 아, 뭐 드라마틱하진 않지만 개선될 수 있을까? 혹은 왜 무릎이 아픈 것일까? 내가 어떻게 사용했길래 무릎이 아팠을까? 그럼 무릎이 아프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이런 부분들을 고민하시고 찾아오시는 경우가 있어요. 자, 그러면 어, 우선 첫 번째로 어, 마름모코어 스트레칭의 기본적인 자세가 뭘까요? 어, 이미 영상에서 많이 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를 처음 만나는 분들을 위해서 이 마름모코어 스트레칭에 있어서의 자세는 여러분들이 발을 이렇게 놨을 때 여러분 이 발의 아치 부분에서 뒤꿈치 쪽으로 이렇게 가시는 거예요. 아, 이런 부분들이 오히려 발가락 쪽으로 가면 척추 전만이 되기가 쉽고, 또 예, 제자리에 머물러 있으면 후만이 되기 쉽고, 또 이 부분이 이렇게 뒤로 가게 되면 비로소 신체 정렬, 예, 신체 정렬상에 들어가게 되는데, 이럴 때 여러분들의 그 무릎도 굉장히 많이 변하게 돼요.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볼까요? 이제 이렇게 보면 그 여기는 종아리뼈예요. 또 여기는 정강이뼈예요. 자, 얘네들이 간혹 가다가 이제 그 허벅지도 뼈가 하나, 이쪽 부분도 뼈가 하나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렇게 뼈가 두 개가 돼 있고, 옆모습을 보면 종아리뼈가 정강이뼈보다 뒤쪽에 위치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오자다리이신 분들은 이 종아리뼈가 훨씬 더 앞쪽에 위치하고 있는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옆에서 봤을 때.
아, 그러면 앞쪽에서 보면 이 종아리뼈가 앞에 가면 정강이뼈는 뒤로 밀리게 되죠. 자, 이렇게 걸으시는 분들이 특징이 어, 발을 질질 끄고 다닌다. 그리고 정강이뼈가 한 번도 바깥으로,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앞쪽을 향해서 나올 수가 없는 위치가 되고요. 어, 이런 분들은 정강이뼈로 걷는 게 아니고 바닥, 발바닥 또는 엄지발가락을 먼저 사용해서 걷게 되죠. 자, 지금 이 상태를 보면 아시겠지만 고관절이 내전이 되고요. 심하면 또 척추 전만, 그리고 허리가 앞으로 많이 밀려 있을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오자 다리를 쓰시는 분들이 계속 어, 이런 상태로 쓰게 되면 후에 무릎이 아파지고 또 허리가 아파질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발바닥을 뒤로 갖고 와서 그것보다 척추가 뒤로 가게 되면 좌골을 잡아당기고 장골과 고관절을 잡아당기니 고관절이 외회전되죠. 이렇게 고관절이 외회전되면 종아리뼈가 뒤에 있게 되는데 이때 종아리뼈는 뒤에 있고 정강이뼈가 앞에 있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발바닥을 두고 꼬리뼈가 뒤로 가면 종아리뼈 뒤에 정강이뼈 앞에 두는 기본적인 조건이 성립을 하는데, 아, 그런데 이거 이렇게 여러분들 똑바로 서서 제자리에 서서 이렇게 잡아당길 땐 이거를 갖고 계시다가 여러분들이 한 몇 걸음 움직이면 이게 무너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나는 뭐 제자리에서 자세를 잡고 어, 이렇게 똑바로 서 있어요. 그럼 어 이제 뭐 before after가 굉장히 많이 달라져서 어, 나는 그런, 그런 힘이 생겼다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막상 걸어보면 그런 힘을 못 갖게 되죠. 그래서 저랑 수업을 하실 때에는 아, 이렇게 이제 뒤로 가는 힘을 키우기도 하지만 꼭 이렇게 한, 걷는 연습을 같이 하거든요. 일상생활에서 걷는 운동을 가장 많이 하시기 때문에 그때도 적용하라고 하는데, 그때 저는 앞으로 가게 하는 걸 두덩뼈에서 정강이뼈를 앞으로 가게 하거든요. 음, 어, 요즘 이제 바른 자세로 걷는 선생님들이 이제 강의를 하실 때 어, 가슴을 세우고 이렇게 가슴이 먼저 앞으로 나가세요 라고 말씀을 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이제 그런 선생님들의 경우에는 이런 정강뼈가 충분히 앞으로 나가시면서 이렇게 앞에 복장뼈, 가슴이 먼저 나가시는 경우겠죠. 그러나 사람마다 체형이 다 다르기 때문에 나는 이렇게 오자다리거나 어, 종아리뼈가 오히려 더 앞에 있으신 분들은 가슴을 들고 나가게 되면 오히려 그게 더 힘든 상황이 돼요. 그런데 신기하게도 정강이뼈를 앞으로 계속 잡아당기게 되면 가슴이 어, 뭐라 그럴까요? 척추 전만이 돼서 이렇게 밀리는 경우를 방지할 수 있고 오히려 앞뒤로 확장하면서 좋은 에너지로 앞으로 갈 수 있게 되거든요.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자, 이렇게 있어요. 자, 이렇게 있으면 여러분 이게 이제 정강이 뼈잖아요. 여기에 끈을 달았다고 생각을 하세요. 이쪽에, 이쪽에. 그래서 이 정강이 뼈를 계속 이렇게 앞에서 잡아당겨요. 걷는 내내. 물론 어, 여기에서 시작되는 근육들이 고관절을 외회전시키는 내전근이 있고, 또 이쪽 주변에서 시작해서 정강뼈에 가는 게 있고, 또 여러분 골반이 중립이 된 상태에서 또 이쪽에서 시작해서 이렇게 가는 경우도 있죠. 어, 이쪽이 시작점들이에요. 골반 이쪽이 시작점들이잖아요. 그래서 발바닥보다 척추가 뒤로 가서 좌골을 모아져서 바닥을 누르면 이렇게 장골이 세워지고, 이렇게 장골이 세워져서 골반 중립이 된 상태에서 이쪽에 정강이뼈를 잡아당기죠. 그러니 이렇게 앞에 치골이 내려간 상태가 아니고 들려있는 상태에서 전진을 하게 되면서 아까 여기에서 끈을 잡아당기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정강이뼈가 나가면서 이렇게 뒤꿈치가 나가서 놓는 순간에 바로 여러분 발바닥에서부터 뒤꿈치 쪽으로 에너지가 오면서 꼬리뼈가 뒤로 갈 수 있게 되는 거죠. 정강이뼈는 계속 앞으로 잡아당기고 꼬리뼈는 계속 뒤로 잡아당겨요. 몸 정중앙을 봤을 때 안쪽에 있는 친구들은 앞으로 가고 뒤쪽에서는 양 옆에 있는 친구들을 뒤로 잡아당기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서로 반대로 이렇게 이렇게 서로 반대로 잡아당겨서 좌우의 에너지를 똑같이 앞으로 잡아당기고 척추가 좌우의 에너지를 똑같이 뒤로 잡아당기면 언제나 내 몸에 있는 에너지는 좌우로 기울어지지 않고 정중앙에서 똑바로 에너지를 유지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음, 하나를 더 얘기를 하고 싶어요. 어떤 얘기냐면 아, 자, 우리가 장요근이라고 있잖아요. 자, 이미 골반이 중립된 상태에서 정강뼈가 앞으로 갔죠. 그런데 우리가 여기 부분, 제가 지금 하체 부분을 갖고 설명을 하잖아요. 요 위에 이제 상체가 연결되어 있는데 요 위에 요추가 올라가면서 십이 번 흉추가 바로 있잖아요. 이 십이 번 흉추가 발바닥과 같이 뒤로 오셔야 여러분들의 갈비뼈가 모아지면서 견갑골이 모아져서 여러분 골반 위에 몸통이 훌륭하게 자기 위치를 잡게 되는데, 이때 십이 번 흉추가 너무 과도하게 앞에 있어요. 발바닥은 뒤로 오는데 발바닥보다 여러분들의 요추, 그 다음에 십이 번 흉추가 앞에 있다면 어, S라인, 과도한 S라인이 되면서 건강에는 좋지 않게 되죠. 그래서 건강에 좋은 S라인은 발바닥이 뒤로 오고 여러분들의 십이 번 흉추도 좌우 똑같이 좁혀서 발바닥과 같이 뒤로 오게 되는 걸 저는 일 층 위에 이 층이 제대로 얹어져 있다라고 보는데, 그때 이 위에 십이 번 흉추가 뒤로 와서 대요근과 장골근이 정강이뼈가 앞에 가는 걸 뚫고 여러분들의 작은 돌기를 잡아당기면 이 또한 앞과 뒤로 잡아당기면서 몸의 균형을 이루게 되는 거예요. 자, 그렇게 아, 알아봤어요. 어떤 걸 알아봤냐면 음, 우리가 오십인데도 나의 오자다리를 일자로 만들 수 있을까요? 자, 이런 에너지라면 나이와 상관없이 교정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무릎이 아프게 걸으시는 분들은 이 정강뼈가 계속 숨겨져 있으신 분들이에요. 이 정강뼈를 충분히 앞으로 잡아당기고 발바닥에서 종아리뼈를 충분히 뒤로 잡아당겨서 여러분들이 이 무릎을 사용하지 않고 정강뼈와 종아리뼈를 사용해서 사, 어, 이렇게 걸으신다면 어, 이 무릎의 건강을 계속 유지할 수 있지만 어, 이 부분이 이렇게 회전이 이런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무릎을 계속 쓰신다면 좀 어렵겠죠. 그럼 이런 무릎은 왜 이렇게 쓰게 될까요? 우리 어떤 습관? 여러분 치마를 입으시고 이렇게 무릎을 모으시고 발을 벌리고 있는 이 상태. 이거는 종아리뼈를 계속 끄집어내고 오히려 정강뼈를 숨기는 상태가 되죠. 자, 의자에 앉아서 치마를 입으실 때도 자, 정강뼈는 끄집어내고 종아리뼈를 뒤로 잡아당겨서 이렇게 다리를 모으는 상태. 이런 에너지로 일상생활에서의 습관을 바꿔주신다면 여러분들의 무릎 건강도 어, 더 이상 나빠지지 않고 개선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어, 이렇게 걸으실 때에도 정강뼈를 계속 잡아당기시면 여러분들이 중년이 돼서 고민되는 그러한 여러분들의 아, 오자다리라든지 무릎이 아픈 부분을 개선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도 어, 긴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이제 지금은 실전으로 아까 설명드린 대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이제 이분을 보시면 오자다리가 조금 고민이세요. 그리고 이쪽에 아, 보면 아치가 거의 없이 무너져 있는 상태가 됐죠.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 발바닥을 뒤로 잡아당기고 종아리를 뒤로 잡아당기고 그 사이를 뚫고 꼬리뼈가 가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지 한번 볼게요. 자, 이분을 옆에서 이렇게 보게 되면 지금 발바닥 전체에 무게중심이 있는 게 아니고 이 아치 앞쪽으로 발 쪽에만 무게중심이 있어요. 그래서 아치 쪽에서 뒤꿈치로 오는 힘을 우선 갖게 되고요. 그렇죠. 이제 발가락은 반은 뒤로 오고 발가락은 꾹 움켜쥐게 하, 한 상태에서 자, 이제 뒤로 오면서 자, 여러분 이제 발바닥이 뒤로 오고 여기 부분 특히 이제 네 번째, 다섯 번째 오면서 이 종아리뼈가 딱 들어올게요. 이렇게 종아리뼈가 들어오면 결과적으로 여러분들의 정강뼈는 앞으로 이렇게 가는 상태잖아요. 오른쪽 왼쪽 똑같이 이 정강뼈에 끈을 달았다고 생각하고 쭉 앞으로 미세요. 그러면 발바닥과 종아리 쪼이고 요거를 뚫고 꼬리뼈가 뒤로 오는 힘과 정강뼈를 딱 뚫고 여러분 꼬리뼈가 뒤로 오는 힘은 어, 같은 이야기를 하는 거죠. 자, 한번 풀어볼게요.
자, 풀어서 발가락 돌리지 않고 그대로 이제 한번 해보세요. 자, 스스로 할 수 있는 힘. 발가락이 돌아가지 않으려고. 어, 처음이니까 잘 안 되시죠? 그렇죠. 딱 이렇게. 자, 계속. 이, 자, 이걸 뚫고 좌골이 뒤로 가시고, 좌골이 뒤로 가서 바닥을 누르고 장골 전체를 뒤로 잡아당겨서 모으시고, 자, 계속 정강뼈 앞으로 가시고 종아리 발바닥은 뒤로 오세요. 자, 발가락도 앞을 향하게, 발가락도 앞을 향하게 다시 한번 풀어보세요. 오케이. 자, 다시 한번 원래대로 하셨다가 이제 올라와 보세요. 시작. 에이 원, 발이 돌아가지 않게. 네, 계속 조여주세요. 에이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오케이. 자, 이제 발 모으고 한번 해볼게요. 발을 붙여서, 발을 붙여서. 자, 이제 요 정도로 우리 내전근에 있는 부분까지도 이제 어, 이렇게 벌어져 있으신 상태. 좌골은 벌어지고 장골은 엎어지고 고관절은 내전된 상태거든요. 그러니까 이 부분 오자다리가 다시 일자다리로 오는 데는 다리 하나에서만 일을 하는 게 아니고 발바닥이 뒤로 오고, 그 다음에 이렇게 어, 종아리뼈가 뒤로, 정강뼈는 앞으로 간 상태, 그 다음에 이걸 뚫고 꼬리뼈가 뒤로 오면서 좌골 누르고 장골 모으고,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그렇지, 식스, 세븐, 오케이.